자, 우리 유튜브 아저씨 여러분들 안녕하십니까? 오늘도 라스트 오리진의 쌈유비 루리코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이벤트맵 요즘 핫하잖아요? 어, 이벤트맵 핫, 핫한데 드랍률이 지랄 같아가지고 오토 돌려도 존나 못 먹는다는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뭐 이제 천천히 돌면 된다는 하시는 분들 다 사라지고 있죠? 왜냐? 구 일밖에 안 남았거든. 음, 이제 얼마 안 남았어요. 팔 일 남았나? 어, 팔 일 정도 남았는데 아직도 어, 몇 개 안 먹은 사람들 벌써 이제 사태 심각성 이제 슬슬 알 때가 됐잖아요. 그렇죠? 어, 시, 심각성 이제 슬슬 아실 텐데, 그, 그래서 오토만으로는 안 되겠다 싶은 분들을 위해서 어, 빠르게 손컨으로 아주 빠른 속도로 삼 이엑스를 도는 어, 그런 덱을 하나 가지고 왔습니다. 어, 오토는 아니고요, 손컨인데 어, 좀 아주 빠르게 fast, 초fast로 돌 수 있는 그런 덱이 있거든요. 거기다가 피해도 정말 안 받습니다. 한 대도 안 맞고 잡는 그런 덱이에요. 어, 그래서 한번 덱을 한번 설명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좀 난이도는 있는 편입니다. 맞추는, 맞추는 게. 어, 보시면은 신속의 칸과 알바트로스, 에이다, 레오나, 어, 오드리 full 에스에스 다섯 개가 <laughs> 필요하고요. 어, 에스에스 다섯 개가 필요한데 대신 어, 요렇게 이제 하나만 있으면 돼요. 영링이면 됩니다. 장비도 필요 없어요. 심지어는 얘 장비 아예 필요 없고요. 얘도 장비 아예 필요 없습니다. 알바트로스도 영링에다가 장비 아무것도 필요 없어요. 요건 경험치 장비고요. 경험치 많이 먹으려고. 어, 먹는 거 자체는 힘들지만 요렇게 영링에다가 장비가 아예 필요도 없어요. 강화도 안 해도 됩니다. 레오나도 영링이면 돼요. 어, 영, 영링이면 된대. 요로 대신 이제 행동력이 요렇게 좀 있어야 됩니다. 어, 행동력이 약간 있어야 되고, 아, 없어도 됩니다. 아, 맞다 맞다. 없어도 돼요. 여기선 이 덱에선 없어도 됩니다. 제가 그걸 보여드리기 위해서 이것도 뺄게요. 음. 아, 없어도 된다. 어, 지금 보니까. 자, 없어도 되고, 얘들 얘네 셋은 진짜 영링에 장비 하나도 없어도 됩니다. 어, 없어도 돼요. 대신 이제 오드리는 요 레오나보다만 행동력이 빠르시면 됩니다. 어, 레오나보다 행동력이 빠르면 되는데 기본 행동력이 높아서 아마 비슷하지 않나? 어, 그래서 하나만 착용해주면 될 거예요. 얘도 영링이면 됩니다. 어, 얘도 영링이에요. 어. 얘네들 먹기가 힘든 거지 하나만 먹으면 돼서 그렇게까지 난이도가 높은 편은 아니에요. 다른 거 보면 막 오링 풀링 해야 되고 그런데 얘네들은 다 이 영링이면 되고, 에이다는 이제 이렇게 사 링, 어, 사 링에다가 공격력 천팔백 넘기고, 치명타는 이제 버프들 합쳐가지고 백 퍼센트 딱 되게 맞춰놓은 거고요. 백 퍼센트가 아마 근데 조금 안 될 거예요. 어, 그래가지고 요 공치 준 겁니다. 요건 공치. 어, 공치 준 거고 적중 하나도 안 줬어요. 적중 하나도 안 준 거고, 요거 궁금하신 분도 있을 텐데 이건 그냥 공격력 뻥튀기 해주는 거예요.
에이다는 근데 뭐 한번 먹으면 확정으로 뽑는 게 그렇게 어렵지는 않아서. 자, 그래서 이 덱이 어떤 덱이냐면요. 자, 보시면은 이제 신속의 칸이 들어있는 게 되게 신기할 텐데, 이 신속의 칸이 전열에 있으면은 아군, 경장형 아군의 에이피랑 치명타 적중을 주거든요. 그래서 에이, 에이다가 영 턴에 바로 요걸 쏠 수가 있어요. 영 턴에 위선 포격을 한번 쓰고 그 다음에 바로 다음 턴에 또 바로 한번 또 써요. 두 번 써요. 그래가지고 적들이 진짜 공격, 뭐 이동 이런 거조차 아무것도 못하고 그냥 아무것도 못하고 터지는 그런 덱입니다. 어, 그런 덱이라서 삼 이엑스에서 이게 한 방에 그냥 조질 수 있어가지고 되게 난이도도 시-, 어렵지 않고, 그 운용 난이도도 어렵지 않고 돌기도 졸라 빨리 돌아요. 음, 그래서 아주 좋습니다, 이 덱이. 어, 그, 요런 아주 좋기 때문에 어, 만약에 좀 이제 급하신 분들은 어, 손컨이라도 해야죠. 이게 왜냐면 오토 돌리면 되게 느리기도 느리고 잡는데도 좀 애로사항이 꼽히는 경우가 많잖아요. 막 돌려놨는데 막 터져 있고 그러면은 자원도 많이 손해를 보고 그러잖아요. 그래가지고 그냥 손으로 편하게 빨리빨리 도는 요런 덱도 나쁘진 않을 것 같아가지고, 아, 참고로 그리고 여기, 여기 다 이걸로 돌아가요. 여기 다 돌아갑니다. 참고로 여기도 다 돌아가요. 이 에이다 덱으로 모든 던전 요걸 제외하고는 다 돌 수 있거든요. 요거는 아직 제가 영상 찍으려고 일부러 안 찍, 안 깨놓은 건데, 이거는 조만간 한번 영상을 클리어 영상 한번 찍을 거고, 아무튼 제가 확인했는데 이거 다 됩니다. 어, 다 돼요. 어. 자, 그래서 자, 수동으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누굴 보시면
아이, 안 비싸. 이거면은 생각보다 여, 애들이 다 일 링이라 영 링이라서 안 비싸요. 레오나 지금 이 링 돼 있는 것도 그것도 빼면은 더 줄어드는데 이 정도면은 괜찮습니다. 자, 아무튼 한번 돌아보죠. 자, 요 덱은 부품하고 저, 전력이 좀 남아도시는 분들 있을 텐데 전력 소비량, 소비량이 약간 있는 편이라서 그래도 그거 나름 괜찮아요.
자, 최대한 빠르게 간다.
어, 알바트로스가 전력 존나 잡아먹거든요.
발목을 잡지 않도록.
부품하고. 자, 보시면 벌써 영 턴 사기 쳤죠? 자, 영 턴 사기를 칩니다. 이렇게. 그럼 오드리가 먼저 요걸 버프를 줘요.
좋아.
그냥 신카는 대기를 하고 얘가 레오나가 이제 돌격 명령을 하면은 에이피가 십이가 고정이 되거든요. 요래서 요걸 주는데 뭐 에이다가 뒤인데 이걸 주면 의미가 없지 않겠냐는데 요 얘가, 얘가 이제 버프를 주면은 에이피가 이 점 칠이 올라가거든요. 오드리가. 그래서 얘가 먼저 쏩니다. 어, 그러면은 이제 후방에 마지막에 이제 에이피를 십이로 고정시키는 거니까 가능해요.
원하는 대로 될 거야.
자, 자, 행동 개시.
명령 받듭니다. 자, 변신의 시간이에요.
자, 이렇게 에이피와 치명타 및 버프를 제, 제공을 해주고, 그럼 에이다는 이제 영 턴 핵이 나가는 거죠, 사실상.
광역 위성포 가동 시작.
이렇게 영턴액이 나가고, 자, 레오나가 다시 강제로 에이피를 고정시켜주면은 요렇게 또 바로 자신의 턴이 옵니다. 그럼 얘네들은 그냥 대기해주고, 요거 쏠 때 주의점이 있습니다. 주의점. 요거, 요거가 위성포격이 보면은 이, 요, 그 외곽 쪽, 요거, 요거 이제 여기 오 번을 쏠 때 칠, 일, 그리고 삼, 구는 데미지가 오십 퍼센트고요. 팔, 이, 육, 사 요 자리 십자 여기는 칠십오 퍼센트 데미지입니다. 어, 그리고 중앙에가 백 퍼센트거든요. 그러니까 이거 쓸 때는 얘네들은 요렇게 쓰면요, 요렇게 쓰면은 데미지가 나 부족해요. 그러니까 여기다가 쏘세요. 요거 쏠 때 요거에다 쏴야지 한 방에 딱 죽습니다. 공격력 천팔백 기준으로 이렇게 쏴놓고 얘는 그냥 대기해도 돼요.
명령 받습니다.
끝났고, 끝났기 때문에.
광학 위성포 가동 시작.
야, 중첩 버그 그거 고쳤어. 아이, 뭔 소리야. 음, 잘 가시고연. 고쳤죠? 자, 아무것도 못했죠? 어, 얘네들이 지금 제가 설명하고 있으니까 이게 좀 길어 보이는데 여러분들이 손으로 하면요 졸라 빨리 끝나요. 어. 이게 손만 이거, 있거나 아니면은 뭐 그거 써! 그 뭐 가상키 있잖아, 그거. 그거 써도 된다고 뭐 답변 받았다며. 매크로는 안 되지만 그 가상키로 해가지고 누르면은 금방 눌러요. 어. 따닥따닥.
좋아요.
요거 꼭 똑같이 하면 됩니다. 어, 요거 하고 대기하고, 요거에서 팁 드릴게요.
원하는 대로 될 거야.
자, 요 뚱땡이 새끼가 요거 제가 아까도 말했지만 외곽은 오십 퍼센트밖에 피해를 안 받거든요. 외곽은 오십 퍼센트 피해를 받기 때문에 여기다가 중앙에다 쏘면요 요 새끼가 안 죽어요. 그래가지고 버프 달리면은 아주 힘들어집니다. 그래서 여기다가 쏘세요. 여기다가 쏘면 얘가 안 맞거든요. 어, 여기다가 쏘시길 바랍니다.
명령 받습니다.
요거 꿀팁이에요.
자, 변신의 시간이에요.
저 뚱땡이 scarab이 어, 요거 외곽에 맞으면 안 죽어요, 절대로.
광학 위성포 가동.
그래서 요번 첫 턴엔 안 맞추고 그냥 유폭 데미지만 줍니다. 요렇게 유폭 데미지만 주고 그 다음 턴에 조지면 돼요. 어차피 아무것도 못합니다. 얘네는. 봤죠? 아무것도 못해요. 어, 그냥 샌드백입니다. 샌드백.
명령 받습니다.
어, 그냥 빠고서는 그냥 코 한번 파고 오시면 끝나 있을 겁니다.
광학 위성포 가동 시작.
쫑! 응수고링 이렇게 됩니다. 자, 철충이 뭐 한 거 있나요? 아무것도 못했죠? 어, 이렇게 하면은 빠른 속도로 깰 수 있어요. 어, 빠른 속도로 깰 수 있습니다. 제가 지금은 이렇게 이제 여러분들한테 이렇게 얘기를 하느라고 좀 이게 느려진 건데, 어, 여러분들이 직접 손으로 하거나 아니면 그 가상키를 이용해서 따다다닥 하면, 왜냐면 이건 변수가 없습니다. 변수가 하나 있다면은 그 이건데, 이거는 여러분들의 세팅에 따라서 바뀔 수 있는 거거든요. 요거는 이제 자 보시면 에이다가 요게 좀 요거 치명타가 어, 저, 저 같은 경우에 지금 백 퍼센트가 아니긴 해요. 그래가지고 만약 치명타가 안 터져서 애로사항이 꼽힐 확률도 있는데, 요 보시면은 이 신속의 칸이 이 버프 주는 게 치명타가 달려있죠? 요거 치명타 확률하고 얘가 주는 거, 얘가 주는 확률이 십사 점 오 퍼센트입니다. 이 치명타가 십사 점 오 퍼센트인데 요걸 맞춰가지고 백 퍼센트를 딱 맞추시면은 어, 그 변수가 아예 없을 거예요. 프리징 버그 날 수가 없죠. 왜냐? 적들이 아무것도 못하기 때문에 프리징 버그도 날 수가 없어. 하지만 이거는 모릅니다. 그냥 라스트 오리진이 라스트, 라스트오리진 하면은 변수가 생길 수도 있다는 점, 그 부분은 좀 주의해 주시고, 음, 에이다. 그리고 만약에 오링 되면 아마 치명타가 안 터져도 죽을 거예요 아마. 어, 오링이 되면은. 지금 제가 사 링에다가 공격력 한 천팔백 기준으로 딱 죽는, 깔끔하게 죽어가지고 천팔백을 맞춰놓은 건데, 어, 여러분들도 공격력은 한 천팔백 딱 맞추시고 그거 이하로 떨어질 경우에는 요걸로 돌리지 않는 걸 추천드립니다. 어, 천팔백 딱 맞춰주시고요. 나머지는 제가 아까도 말했지만 세팅할 게 아무것도 없습니다. 얘네들은 그냥, 얘네들은 그냥 빈 깡통으로 들고 와도 돼요. 빈 깡통으로. 어, 빈 깡통으로 들어와도 되고, 영링으로, 심지어는 다 영링으로 다 갖고 와도 됩니다. 어, 제가 아까 전에 뭐 레오나가 이 링 찍혀있어 이거 걱정하시는 분들, 뭐 레오나 두 개 더 있어야 되나 하실 텐데, 레오나가 한 역할이라곤 요거 한 번 쓴 거밖에 없어요. 어, 요거 한 번 쓴 거밖에 없습니다. 자, 그래서 아무튼 요렇게 한번 손컨으로 돌아보는 건 어떤지 추천드려 볼게요. 이게 도는 속도가 엄청나게 빠르고, 어, 그렇다 보니까 좀 귀찮긴 해도 빠, 지금 시간이 얼마 없잖아요. 이벤트 팔 일 남았는데, 어, 팔 일 동안 뭐 다섯 개 다 먹을 자신 있으면, 블랙리스트 여섯 개 다 먹을 자신 있으시면 뭐 그냥 하셔도 되지만, 뭐 바쁘신 분들은, 어, 이렇게 한번 짬을 내서 한번 돌려보는 건 어떤가 싶습니다. 자, 이 영상이 유익하다고 느끼신 분들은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그럼 이만 다음 영상에서 뵐게요. 루바.